내포 문화숲길 백제부흥군길 사 코스 시작점에 도착했습니다. 의좋은 형제공원에서 시작을 하고요. 이곳 예당호 갈림길에서 계속 찻길로 가다가 오른쪽으로 꺾입니다. 이 표지판이 없고 이게 가로등에 스티커가 붙어 있으니 그쪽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쪽 표지판에서 느린 호수길 출렁다리 오 점 사 킬로미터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됩니다. 데크 시작길이 나타났습니다. 출렁다리까지 사 점 구 킬로미터. 이제는 출렁다리까지 계속 데크길로 진행합니다. 출렁다리 일 점 사 킬로미터 남겨놓고 양쪽으로 식당이 몇 군데 있네요. 다 민물 매운탕집이니까 점심을 이쪽에서 드셔도 될 것 같네요. 가다 보면은 이렇게 옆에로 모노레일이 있는데 모노레일 뒤편으로 개구쟁이 스머프가 있습니다. 아, 귀엽네요. 저 멀리 모노레일이 지금 오고 있네요. 엄청 느리네요. 예, 천천히 아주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 출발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예당호 출렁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사람 엄청 많네요. 사람이 많아서 다리가 좀 흔들립니다.
네, 음악분수 공연을 한 십 분 정도 봤는데, 네, 그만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니 중간 스태프가 이곳에 있네요. 네, 출렁다리를 지나서 부잔교에 진입을 합니다. 여름철에 수위가 올라가고 그러면은 부잔교는 통행 금지라고 하네요. 지금 오늘은 수위도 괜찮고 계속 걷도록 하겠습니다. 부잔교를 건넌 후 계단 위로 올라와 왼쪽 방향 예산역으로 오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당호 출렁다리를 건넌 후 무한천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예산역까지 이제 영 점 육육 킬로미터, 육백육십 미터 남았습니다. 앞으로 쭉 저쪽으로 쭉 가면은 예산역이 나옵니다. 예, 아침에 출발했던 버스 정류소에 도착했습니다.